맡은 주택관리부 김미영입니다. 벌써 무더운 8월이 다 지나가고 이제 9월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올 1년도 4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입구에 들어오실 때 모두들 마스크 다 받으셨죠? 안 받으신 분 없으시죠? <laughs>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laughs> 선물을 무엇으로 할 건가 이제 한 달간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그런데 좀 작고 소소하지만 요즘 코로나 시대에 이런 마스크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나름 준비했는데 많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소양 교육은 바로 제가 드린 선물입니다. 우리가 선물을 우리가 영어로 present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선물에 포함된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선물이고요. 두 번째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는 현재입니다. 즉, 선물 같은 현재를 소중히 여겨서 그렇게 잘 사용을 하라고 담긴 그런 의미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저는 이제 다른 보통 소양교육 하면은 뭐 어떤 정보를 여러분한테 이제 뭐 드리는 게 어떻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좀 다르게 좀 기왕이면 이 시간이 좀 즐거웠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게임 CS 타임으로 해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표 보이시죠? 빙고 게임을 할 거거든요. <laughs> 미리 준비해둔 종이하고 그리고 볼펜을 하나 얼른 준비해 주십시오. 볼펜 없으실까요? 볼펜 없으세요? 다 준비하셨어요? 그러면 사람이 너무 많이 <laughs> 있는 관계로 제가 5 곱하기 5짜리로 표를 미리 그려놨는데요. 그 안에 25개의 숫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11부터 35까지 뭐 순서와 상관없이 한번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순서와 상관없이요. 네. 5 곱하기 5자 표가 있잖아요. 그 안에다가 11부터 35까지의 숫자들을 전부 다 적어주시면 되세요. 네, 중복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숫자를 불러줄 건데 그 숫자에 이제 표시를 하셔가지고 가로든 세로든 간에 세 줄 나오면 손 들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소소하지만 이렇게 봉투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편의점에 가서 음료수나 커피 드시라고 3,000원 현금으로 넣어놨으니까 선착순으로 제가 바로 받겠습니다.
순서 상관없이 작성해 주시면 되십니다. 머리 아파하실 필요 없으신데? 뭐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본인이 쓰고 싶은 숫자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20, 뭐 25 해가지고 작성을 해서 다 적어주시면 되세요. 혹시 다 적으셨어요? 그러면 제가 숫자 불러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제일 처음에 아직 안 적으신 분 편안하게 적어주십시오. 절대 숫자는 겹치시면 안 되십니다. 뒤에 있는 거는 아닙니다. 다른 게임입니다. 봉투도 없으시면 27. 3, 네. 11이요. 네. 11, 12. 이제 드디어 다 작성하셨답니다. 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직 주인님 죄송합니다. 다섯 분한테 먼저 드릴 거예요. 봉투를. 무조건 세 줄 나오시면 손 들어주시면 되십니다. 세 줄까지만. 온라인으로는 <laughs> 아직 여기 주인님이 아직 작성을 안 하셔가지고 조금 기다려요. 세 줄입니다. 가로든 이렇게 가로든 세로든 세 줄이 나오시면 돼요. 네. 솔직히 먹을 걸 준비를 해볼까 했는데요. 먹는 건 그때뿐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다 되셨어요? 네, 지금 불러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11입니다. 네, 11. 그 다음에 33. 33. 그 다음에 28. 네, 28. 23. 네, 4개 불렀습니다. 11. 벌써요? 11, 33. 아, 네. 우선 지금 이렇게 4개 불렀습니다. 벌써 빙고가 됐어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한 줄, 이렇게 한 줄, 이렇게 한 줄, 이렇게 해서 빙고 3줄입니다. 숫자 3개가 아닙니다. <laughs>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줄이든 이 줄이든 이렇게 한 줄, 뭐 여기서 3줄 나올 수도 있겠죠? 아니면 가로로든 해가지고 줄로 3줄입니다. 네. 대각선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27? 15입니다. 혹시 한 줄 나오셨어요? 안 나왔어요? 혹시 내가 이 번호 불러줬으면 좋겠다. 16.
무엇이요?
24요.
소리가
19 한번 부르겠습니다. 20. 한 줄 나왔습니까? 한 줄 나왔어요? 두 줄까지 나왔어요? 아, 안 보이십니까? <laughs> 11, 33, 19, 20, 28, 23, 27, 15, 16, 24. 자, 33도 들어가겠습니다. 32 하겠습니다. 세 줄 나와도 됩니다. <laughs> 25, 25. 또 뭐 불러드릴까요? 12, 12. 세 줄 나왔어요? 네. 아유, 제가 서운하겠습니다. 세 줄. 어렵죠? 어렵죠? 24 있는데. 34. 26, 13, 13. 아, 세 줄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드디어 한 분 나왔습니다. 34, 30, 또 누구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저기 한 분 나오신 것 같습니다. 다 됐어요? 아, 드디어 고상우님께서 알겠습니다. 자, 또 있습니까? 한 분 남았습니다. 한 분. 자, 저희 빙고 게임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분 더 남았는데요. 제가 숫자 1부터 9까지 써놓은 그 표 있죠? 네. 3 곱하기 3입니다. 이건 빙고 게임이 아니에요.
아, 가지고 왔어요. 죄송해요. 네, 그거 하나 드릴게요. 잠시만요. 1부터 9까지의 자연수를 그 3 곱하기 3에다가 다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1부터 9까지를 다 넣으시면 되세요. 근데 이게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 거라서 제가 힌트는 우선 드리겠습니다. 1하고 9를 더하면 10이잖아요. 2하고 8을 더해도 10이고 4하고 6도 10, 아니 3하고 7도 10이고 4하고 6까지 10이면 40이잖아요. 거기에 5를 더하면 45입니다. 근데 이게 세 줄이기 때문에 3을 나눠서 15예요. 그러면 15의 합으로 여기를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든 세로든 대각선이든 합이 무조건 15가 나오게 됩니다. 네, 네, 더해서. 네, 더해서 15입니다. 이거는 중국의 하나라 시절 우한에요. 황하강이 범람을 하니까 강 공사를 했대요. 근데 거기에서 거북이가 나왔는데 그 거북이의 등에 이게 있었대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나의 부적으로 서양에서는 매직 스퀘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풀다가 너무 힘들어서 뭐 마귀가 자기 집에 들어오지 못했다 해서 대문에다가 이렇게 부적으로 이걸 붙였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일명 마방진입니다. 들어보셨죠, 마방진? 그래요? 어디 한번. 1. 6. 안 돼요. 15가 나오셔야 됩니다. 15. 어려워요? 자, 가운데 제가 딱 힌트 하나, 가운데 5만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를 10으로 만들어주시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냥 다 더해서 15로 만들면 되는 건가요?
네. 이렇게도 15.
아, 이렇게도 15요.
네.
아, 가로도 15가 돼야 된대요.
어려운가요? <laughs> 그래서 마귀도 귀신도 이거를 못 풀었다 해서 마방기라고 한답니다. 네. 네, 네.
오, 그러네.
다 하셨어요? 어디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도 10 나와요. 네, 네. 어려운가요? 제가 몇 개만 넣어드릴게요. 1을 넣어드릴게요.
예. 4. 이렇게 10을 만들려면 4하고 아까 제가 뭘 더해서 제가 10을 만들었죠? 6이죠. 1 하면은 아까 9하고 합치면 10이 되잖아요.
2로
오.
저 숫자 한 번씩만.
네, 하나씩만 9개 넣어가지고.
저 다 했어요. 7, 8. 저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됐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어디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다 끝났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좀 어려웠나요?
이달에 아침부터 머리 쓰게 하네.
아, 네.
손가락 말을.
좀 짧았지만 좀 깊은 그런 시간으로 제가 만들려고 좀 색다르게 해봤는데 재밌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선물 같은 현재를 소중히 여겨서 이번 한 주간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